리하! 안녕하세요, 리미예요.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프레이야 결전의 보호검 무기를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근원이랑 비교를 해서 리뷰하면 좋을 텐데 근원을 제가 못 먹었어요. 이 결전 머스켓이랑 결전 보호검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요거라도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강한 힘엔 구독이 필요해.
자, 일단 옵션을 보면 점프, 첫 번째 옵션이 점프 상태에서 파열류탄, 섬광류탄, 빙결류탄 시전 시 니트로 모터를 소모하지 않도록 변경. 점프해서 이렇게 유탄을 써도 옆에 스택은 제가 점프 한 번 더 한 것만 스택이 이렇게 달지, 유탄 이렇게 전, 던지면은 지금 스택이 오에서 고정이죠. 원래는 이거 없으면 스택이 계속 달거든요. 근데 이렇게 변경, 변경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결국 좀 공중에 떠있는 시간이 기존보다 더 오래 공중에 떠있을 수 있다는 말이 된 거예요. 그래서 좀 편하긴 하더라고요, 막상 사용해보니까. 자, 두 번째, 파열류탄, 섬광류탄, 빙결류탄 최대 장전수 이 증가. 여기 보시면 지금 다 스택 차가지고 지금 장전 횟수가 오, 오, 오로 되어 있는데, 원래는 이 무기를 빼면은 이렇게 삼 회예요. 원래 삼 회밖에 아니에요. 이렇게 다 쓰면 보이시죠? 이거 원래 최대 세 개밖에 안 쌓이는 거. 근데 다시 결전 무기를 끼면 자, 네 개, 다섯 개까지 차고 있어요. 음, 이렇게 이것만 소모해도 니트로 스택이 안 다니까 열다섯 번만큼은 더 공중에 있을 수 있다는 소리예요. 자, 세 번째 옵션을 볼게요. 열압력 유탄 스킬 시전 시 보유한 유탄을 모두 소모하여 강화된 G 압력, 열압력 유탄을 투척. 소모한 유탄 한 개당 열압력 유탄 스킬 공격력 이 퍼센트 증가, 최대 삼십 퍼센트. 파열, 소모 대상 유탄은 파열류, 섬광류, 빙결류. 이렇게 지금 세 개 지금 스택이 있는데 유탄 다섯 개씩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당 이 퍼센트니까 다섯 개니까 이게 십 퍼센트, 이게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총해서 삼십 퍼센트. 그래서 이거를 그냥 열압력 유탄 쓰면은 보-, 보시면은 지금 려-, 유탄을 삼십 개를 다 소모했어요. 그만큼 강화된 열압력 유탄을 지금 투척을 한 거예요. 그리고 다시 스-, 유탄은 장전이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옵션을 보면 스탠바이 레디 사용 중 열압력 유탄 스킬 시전 시 최대 강화된 열압력 유탄 투척. 그냥 열압력 유탄을 투척한 것보다 이 스탠바이를 쓰고 열압력 유탄을 이렇게 쓰면은 더 최대 강화된 열압력 류탄을 투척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프레이야는 이 결전 무기를 쓰려면 열압력 류탄 탈리스만을 일단 채용을 해주셔야 되고요. 룬까지는 굳이 안 하셔도 돼요. 탈리스만만 채용을 해주시고 열압력 류탄 스킬 시전 시 보유한 류탄을 모두 소모하여 강화된 열압력 류탄 투척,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류탄 다 없어졌죠? 지금 류탄을 전부 다 소모해가지고 일억 칠천삼백까지 올랐어요. 결론은 스탠바이 레디 중에 열압력 류탄을 쓰면은 열압력 류탄이 강화되게 투척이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점프 상태에서 열압력 류탄을 쓰면은 그냥 그게, 그거 자체가 강화가 되어 있다. 왜냐면 류탄을 한 번에 소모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류탄 개수가 여기 많이 남아있을수록 이게 더 강화된 열압력 류탄이 투척이 되는 거예요. 일, 이 옵션이 개꿀인 게 일단 점프 상태에서 류탄 시전 시 니트로 모터를 소모하지 않고 이제 장전수가 최대 이 증가해가지고 이 얼마나 오래 하-, 공중에 있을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딱 봐도 진짜 엄청 오래 있을 수 있는, 있는데요, 진짜? 저 류탄 장전 관리만 잘해주면 진짜 오래 떠있을 수 있겠다. 저도 아직 연습을 다 많이 한 상태는 아니어가지고 스택이 남아있는데도 좀 바, 바닥에 내려와 버리는데, 와, 이거 진짜 좀만 연습하면은 거의 그냥 바닥에 내려올 일이 없겠는데요, 땅에? 결론은 솔직히 무기 자체는 옵션 자체는 좋거든요. 이 열압력 류탄에 대한 옵션 자체는 좋은데 문제는 뭐냐, 저희가 열압력 류탄이 이게 팔십 제 스킬이잖아요. 팔십 제 스킬인데 스포도 되게 많이 먹는데 그거에 비해서 딜이 약하고 쿨도 길어.
그래서 그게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저도 채용을 일단 없어서 쓰고 있긴 한데 계속 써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계속 고민이긴 해요. 근데 열합력 류탄을 오래 쓰-, 자주 쓰지 못하고 하다 보니까 근원 쪽으로 아무래도 프레이야는 가는 게 다른 스킬이 고루고루 강한 게 낫지 않을까 싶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뭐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류탄 삼류나 삼류 다 쓰실 분들한테는 나쁘진 않아 보여요. 근데 이 무기를 쓰려면 제가 원래 이류였거든요. 이류탄이었는데 이 무기를 쓰려면은 어쩔 수 없이 삼류를 가야겠더라고요. 류탄을 하나 버리면 좀 손해가 커요. 왜냐면은 이 스택 하나, 제가 원래 이 파열류탄은 안 썼거든요. 이 창에 아, 올려놓지 않았었어요. 원래 이렇게 썼었는데 이게 하나 없으니까 스택 다섯 개를 손해보잖아요. 그만큼. 그래서 이 무기를 쓰시려면은 삼류는 좀 필수인 것 같아요. 결론, 무기 옵션 자체는 좋으나 그 옵션 스킬이 조금 문제가 있어서 채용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조금 꺼려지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원 무기를 먹으면은 아무래도 근원 무기로 갈아탈 것 같아요. 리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리바!